안녕하세요. 쉽게 따라하는 홈트레이닝 쉽다 이고진의 쇼 진행자 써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한 분 모셨는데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양다람입니다.
제가 요가 요린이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요가를 배워본 적이 있긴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대학 수업에 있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하나도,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제 뭐 사고 당한 것도 아닌데 <laughs> 무려 18년이나.
네.
저는 진짜 요가 초보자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어떤 동작을 배워볼까요?
수리야 나마스카라 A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 거고요. 집에서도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화이팅! 이제 매트 앞쪽으로 오실게요. 양발은 한보 뒤쪽에 서셔서 양발을 붙여주실 거고 척추는 올바르게 위쪽으로 펴내실게요. 고개를 너무 꺾거나 하지 않도록 하실 거고 척추 피실 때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잡아주시고 엉덩이도 조이시며 그 힘으로 척추 다시 한번 위쪽으로 펼쳐내실게요. 어깨 긴장을 감을 풀어내시고 양손은 손바닥을 정면 쪽으로 보이셔서 편안하게 서실 거고 여기서 호흡 한 번 더 크게 마셨다가 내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동작이고요. 양손 머리 위로 가져가셔서 합장하실 거예요. 시선은 손끝 바라보시고 가능하시면 팔꿈치를 펴내볼게요. 고개 너무 뒤쪽으로 떨구지지 않게 어깨의 긴장감은 풀어내시면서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 유지해볼게요. 흉곽이 너무 벌리지 않도록 복부를 잡고 거기서 호흡 마셨다가 내쉴 때 손 풀어내셔서 사선 방향 앞쪽으로 찔러내면서 내려가 보실게요. 가능하시면 손 발 옆쪽으로 가져가셔서 이마 정강이 터치하는데 힘드시면 무릎을 구부리셔서 최대한 이마 정강이 가까이. 굉장히 유연하신 편이에요. <laughs> 자, 마시면서 이제 척추를 펴내시고 우리 소 고양이 자세 할 때 소 자세처럼 척추를 피실 텐데 손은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는 부분을 잡아볼게요. 척추 쭉 펴내셨다가 거기서 마시고 내쉴 때 다시 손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서 바닥을 짚을 거고요. 양다리 뒤쪽으로 바닥은 발 옆쪽 짚어주시고 다리 뒤쪽으로 멀리 가져가셔서 플랭크 가실 거예요. 플랭크 자세, 양다리 너무 벌어지지 않게 살짝 좁히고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무릎 먼저 대주시고 가슴, 턱이 바닥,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가슴, 턱이 바닥에 내려올게. 저 엉덩이를 드신 상태에서 발끝을 밀어서 상체 앞쪽으로 올 거예요. 내려놓으셔야 돼요. 엉덩이 다시 들고 다시 가슴을 대고 내려가 보세요. 거기서 발끝을 밀어서 엉덩이 내려서 상체 앞으로 왔다가 이제 마실 때 가슴을 열어서 올라오는데 발등을 눌러주실 거예요. 발등 누르고 가슴 펴내고 유지, 귀 어깨 멀리.
지금 이 자세가 맞나요?
네, 맞아요. 맞는데 어깨를 한 번 더 활짝 열어주실 거고 힘드시면 그냥 정면 보실 거예요. 거기서 발등을 눌러내시는 힘을 가져가셔서 허벅지를 살짝 떼어볼게요. 발등을 계속 누르고 엉덩이는 내리고 허벅지를 떼는 힘, 발등을 계속 눌러보세요. 엉덩이는 아래쪽으로 눌러주시고 거기서 호흡 마셨다가 내쉴 때 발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서 down dog 자세로 가실게요. 무릎 들고 엉덩이 번쩍 들어서 down dog으로 가실게요. 뒤꿈치가 다시니까 조금 더 체중을 뒤쪽으로 옮기는데 고개가 이렇게 빳빳하게 들어있지 않게 살짝 아래쪽으로 숙여보실게요. 복부에 힘을 주셔서 복부를 계속 위쪽으로 끌어올리시며 엉덩이 지금 이 삼각형 중에서 삼각형 위에 있는 꼭지점을 위쪽으로 더 끌어올릴 거예요. 양 손가락을 사이사이 벌리셔서 손바닥을 밀착해 주시고 엉덩이 위쪽으로 더 끌어올리는 힘, 체중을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는 힘을 가져가 보세요. 자, 여기서 호흡 3번, 둘, 하나. 마시면서 시선 손과 손 사이를 보시고 한 발 한 발 걸어가 보실게요. 손과 손 사이까지 걸어가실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가셔도 돼요. 앞쪽으로 다리 가져오셔서 발 붙여주시고 손과 손 사이 넣어주시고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서 척추 펴내실게요. 쭉 펴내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이마 정강이 터치 최대한 가까이 가져가셔서 무릎 구부리시고 가까이. 자, 이제 마실 때 손 앞쪽으로 펼쳐내며 머리 위 만세 합장해주시고 시선 손끝 팔꿈치 펴고 내쉬면서 손 옆으로 가져가시며 엉덩이 옆으로 내려놓고 사마스티티. 자, 여기까지입니다.
와, <laughs> 저 아까 지금 이마 여기로 지금 제가 땀구멍이 다 열린, 온몸에 지금 다 열린 것 같아요.
지금 땀이 막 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느껴져요.
와, 요가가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약간 몸이 시원하면서도 이게 또 버티는 또 동작들이 있으니까 또한 근력도 사용이 되면서 와, 진짜 저 처음 <laughs> 제가 약간 이 뒤쪽 근육이 좀 타이트한 편인데 저 아까 그 down dog 자세 할 때, 오, 네.
근력도 많이 사용하시고 네. 햄스트링 완전 쫙 늘어나는 느낌 드시죠?
자세 이게 아마 카메라에 잡혔을지 모르겠어요. 저 약간 사실 이게 좀 부들부들 좀 떨고 있었거든요.
네.
오, 너무 힘들더라고요.
엉덩이 위쪽으로 더
저도 이 요가는 처음 해봤는데 지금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자세를 하나하나 해보니까 따라할 수 있었고, 오, 좀 시원해요. 이게 쫙쫙 늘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힐링되는 기분도 또한 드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laughs> 여러분들도 집에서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주의사항 또 한번 체크하면서 같이 운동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다니까 저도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럼 오늘도 헬쇼!